안녕하세요. 리렌모터스에서 열정을 담당하고 있는 박문수 과장입니다. 서울 한낮 기온이 상당히 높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상당히 쌀쌀한 환절기가 오래되고 있는데요. 이러다가 금방 여름이 돼서 곡소리가 나오는 더위가 찾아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심야에 더운 건 정말 참기 힘드니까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선선할 때 남쪽 나라에 있는 출고를 다녀왔습니다. 차종은 bmw x1 이십 아이 엠에스피 모델의 프로모션 가득한 출고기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일 번 첫 상담은 역시 제 블로그를 보고 문의를 주셨던 고객이었어요. 처음 기종을 사실 엑스원을 선택하신 건 아니었고 비엠더블유 삼이공 아이 차량을 보시다가 할부를 할지 아니면 사업자를 가지고 계신데 리스로 진행하실지 조금 고민을 하고 계셨던 고객이었죠. 그래서 월 납입료와 효과적인 방법을 조금 제시를 해드리고 서류 안내까지 도와드렸습니다. 근데 준비된 서류를 확인해 보니까 저희 모두가 알고 있는 땡땡치킨, 네, 프랜차이즈를 하고 계셨던 고객이었어요. 이 번, 처음 든 생각은 아, 이거 계약만 잘하면 쿠폰이라도 많이 받아서 어, 정말 맛있게 치킨을 먹을 수 있겠구나라는 참 단순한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렇게 심사를 진행하고 완벽하게 승인을 받았죠. 박군이 제일 잘하는 게 아무래도 금융적으로 문제가 있는 부분들을 합리적으로 풀어주는 작업을 가장 잘 하니까요. 네, 혹시 고객분들 중에 그 부분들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살려내는 법을 잘 알고 있는 금융인 박문수 과장입니다. 삼 번, 금융적으로 이제 승인이 났으니까 차량에 대한 섭외에 들어갔습니다. 바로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이 눈에 들어왔고요. 리덴모터스만의 제휴되어 있는 딜러사가 한두 개가 아닙니다. 사실 비엠더블유에서 제가 찾지 못하는 차량은 한국에 없다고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사 번, 고객분의 다양한 궁금증도 꼼꼼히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지금까지는 차량 구매를 할부나 일시불로 진행하셨던 고객이라서 국산 차량만 세 대를 가지고 계셨거든요. 왜냐? 알고 보니까 다둥이 아버님이셨어요. 참 애국자시죠? 저도 딸만 둘이지만 아이 셋을 키우는 건 사실 대단해 보이거든요. 그렇게 기존 차량에 대한 처분도 저한테 의뢰를 주셨는데 제가 시세적인 부분들만 확인해 드리고 결국에는 직접분한테 그 시세에 맞게 넘겨드리긴 했죠. 그래서 큰 도움은 안 됐지만 그래도 중고차에 대한 처분까지도 의뢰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 오 번, 다양한 차량에 대해서 눈을 돌리기 시작하셨어요. 저한테 의뢰하셨던 비엠더블유 삼이공 아이 뿐만 아니라 벤츠는 어떨까요? 혹시 E 시리즈는 어떨까요? 이런 부분들까지도 한번 문의를 주셨던 고민이 많으셨던 고객이었어요. 육 번, 처음에 아반떼를 중고차로 사러 가다가 제네시스를 구매해서 타고 나오는 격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도 대표님께 조금 더 서치를 해주시고 결정하신 다음에 말씀을 의뢰를 드렸죠. 칠 번, 그러다가 결국 유튜브를 찾아보셔서 차종을 결정하셨어요.
아이들의 통학을 주로 하시고 컴팩트하면서 주로 이용자가 사모님이기 때문에 사모님이 운전을 잘 할 수 있는 차량을 선택하셨죠. 그게 바로 bmw x one 이십 아이 모델이었던 거예요. 팔 번. 그래서 주말 이후에 프로모션과 출고 가능한 시기를 좀 정리해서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고, 기존에 심사받던 것보다 조금 더 좋은 조건의 금융사를 확인해서 다시 한번 심사 의뢰를 드렸습니다. 구 번. 차종을 결정하셨기에 이제는 예약금 순서가 남았습니다. 바로 죽출차가 있긴 했지만 그래도 안전하게 예약금을 걸고 배정을 받는 것이 순서이기 때문이죠. 근데 여기서 잠깐, 간혹 예약금을 저한테 입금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해요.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저 잘려요. 십 번. 계약금은 금융사 차량이 나오는 비엠더블유로 입금하시는 게 맞고, 담당 딜러분이 정해지시니까 차량 배정부터 출고까지 에서 끝나는 게 아닌 사후 관리까지 책임있게 관리할 수 있는 분들을 배정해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비엠더블유가 요즘에 옵션으로 상당히 많은 장난을 치고 있는데, 옵션이 최대한 소수로 빠져있는 모델을 또 가격 변동 없이 배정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바로 계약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고객님이 계신 장소가 바로 포항이었어요. 십일 번. 여기서 많은 영업인들이 좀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대부분은 거리가 멀어? 여러 가지를 생각했을 때 전자약정으로 돌리는 게 대부분 영업인들의 특징이긴 하죠. 하지만 저는 바로 달려갑니다. 차량 매칭이 끝난 다음에 실질적으로 대면 계약을 하는 게 목적이고요. 얼굴을 봐야지 그래도 계약하는 그런 맛이 나니까요. 물론 전자약정도 가능합니다. 어, 나는 이런 사정 때문에 만나는 것보다 혹은 코로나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으니 라고 하시는 분들은 거기에 맞게 움직이고 있어요. 십이 번. 그렇게 감사하게도 먼 길 오셨다고 포항에서 가장 유명한 물회집으로 초대를 해주셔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늘 고객분들이 저를 만나면 그렇게 밥을 사주시기를 원하세요. 제가 화면상에서도 좀 없어 보이는 건 아니겠죠? 그래서 맛있게 얻어먹고 돌아오는 길에 다시 한번 인사를 드렸습니다. 드디어 서울에서 bmw 엑스 원이 도착해서 바로 달려가서 사진을 찍어서 고객님들한테 전송해드렸습니다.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하죠. 원하시는 차량을 그대로 사진상으로 보게 되고 출고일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요. 십삼 번. 하지만 여기서 저만의 서비스가 끝나는 게 아닙니다. 프리미엄 썬팅, 블랙박스, 하이패스, 그리고 생활 피피에프의 사용을 잘 할 수 있게끔 유리막 코팅까지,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딜러분한테 부탁해서 트렁크를 빵빵하게 비엠의 굿즈를 충분히 채워서 출고를 도와드렸습니다. 이렇게 만족하게 출고를 도와드리고 마무리 인사 역시 하는 저가 너무 행복했어요. bmw x one 차량 사실 출고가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대한의 프로모션으로 도와드릴 수 있어요. 저와 함께라면 최적의 조건으로 출고를 도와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함께하겠습니다. 리렌모터스 박문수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